안녕하세요. 진달래약사입니다. 아, 오늘 또 기분 좋은 치험례가 있어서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제가 이분을 치료하면서 아, 장이 정말 중요하구나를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아, 그 사십 대 여성분이셨는데 제 그 소장내 세균 과다 증식증, 줄여서 에스아이비오증, 십오증이라고도 하는데요. 어, 이 영상을 보시고 상담을 해오셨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이 상담을 되게 저한테 많이 해오시는데요. 어, 이분의 증상은 어, 음식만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되고, 또 뱃속이 부글부글 요동을 치기도 하고, 또 어쩌다가 음식을 좀 잘못 먹으면 밤새 설사를 하기도 하고, 또 장이 안 좋아지면서 살도 많이 빠지고 기운도 없고 이런 증상을 호소하셨어요. 어, 그래서 이분, 이제 이분은 이미 이제 저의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상담을 해오셨기 때문에 이제 제가 좀 설명하기가 되게 쉬웠는데, 어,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영상에서 어, 이런 소장의 세균이 왜 번식하게 되는지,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되는지를 다 굉장히 자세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걸 보시고 저한테 상담을 해오신 분은 제가 이제 간단하게만 설명을 해도 다 이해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어, 소장의 세균이 과잉 번식을 해서 해 있으면 우리가 먹은 음식 중에 좀 소화가 안 되고 오래 정체되어 있는 음식을 어, 부패 발효시켜서 어, 가스를 많이 만들어내기도 하고, 또 발효 때문에 부글부글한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고, 또 수분이 흡수되지 않으면서 설사를 유발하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변비가 생기기도 하고, 이제 이럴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어, 가장 근본적으로 치료를 하시려면 소장에 번식해 있는 세균을 제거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제가 이제 시보 치료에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어, 세균 처리를 위해서 쓰고 있는 유산균 생성물질과 어, 그 다음에 빨리 소화가 돼서 음식이 정체되지 않게 하는 소화효소제, 어, 두 가지를 이분께도 써드렸습니다. 그리고 꼭 삼 개월 정도 드시라고 제가 이제 시보 치료하는 분들한테 꼭 말씀드리는데 이분께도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어, 첫 달 드시고 나서 이제 저한테 다시 이제 그 재구매를 하셨을 때 제가 좀 어떠냐고 물어봤더니, 어, 첫 번째 달 드시고도 여전히 뱃속이 좀 부글부글한 증상하고, 어, 좀 그런 불편한 증상들이 있다고 언제 좋아지냐고 이렇게 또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일단은 삼 개월을 더 드셔보시라고 말씀드렸고, 특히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드시기 전부터도 좀 본인이 음식 조절을 하셨, 좀 하시고 계신 분이셔서 이제 계속 드시는 도중에도 저랑 어떤 음식이 이렇게 먹으면 되는지 안 되는지를 계속 이렇게 서로 이렇게 좀 체크를 해가시면서 어, 하셨어요. 음식에 대해서는. 그래서 첫 달에는 이제 크, 이제 크게 많이 좋아지진 않으셨었고, 이제 두 번째, 두 번째 달, 세 번째 달까지 다 드시고 나서는 어, 굉장히 많이 좋아지셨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세 달 다 드시고 나서 이제 저한테 카톡을 주셨을 때는 어, 장이 많이 편해지고 살도 오르고 면역력도 나아지고 기운도 나고 힘도 난다고 이렇게 피드백을 해주셔서 제가 굉장히 기뻤었는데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많이 좋아졌는데 이제 계속 똑같이 먹어야 되냐고 이제 물어보셔가지고 어 제가 이제 많이 좋아지셨으면 이제 좀 용량을 줄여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처음에 제가 이제 집중 치료를 할 때 삼 개월 정도는 그 유산균 생성물질을 어 십 밀리리터짜리를 쓰는데, 그 이후에는 많이 좋아지신 분들에 한해서는 이제 오 밀리리터짜리로 줄여서 유지요법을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어 유산균 생성물질은 오 밀리리터짜리로 이제 계속 드시라고 하고, 또 소화효소제도 이제 삼 개월은 날마다 드시지만 그 이후에 좋아지신 상태에서는 이제 좀 음식을 드시고 소화가 안 될 때만 가끔 드셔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삼 개월간 집중 치료 후에 이제 좋아지셔서 그 이후에 계속 이렇게 유지요법을 하고 계시는 상태인데요. 어, 최근에 이제 추석이 돼서 이제 저한테 어, 이제 본인이 너무 좋아지셔가지고 고마워서 좀 뭘 좀 선물로 보내주고 싶다고 이렇게 카톡을 해오셨어요. 그러면서 이제 하시는 말씀이 어, 그 제가 추천한 제품들을 드시고 장이 많이 좋아져서 어, 몸무게가 그 많이 빠졌을 때 안 좋아, 치료 전에가 삼십칠 킬로그램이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는데 어, 이렇게 치료를 하면서 지금 사십칠 킬로그램까지 올라왔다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어, 정말로 아, 많이 좋아지셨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그 추석 이후에 이렇게 택배로 선물을 받아서 맛있는 거를 많이 먹, 먹었고요. 어, 이제 이분을 보시, 보면서 느낀 게 어, 장이 안 좋은 분들은 대체로 정말로 이렇게 살이 잘 안 찌거든요. 왜냐면 어, 자, 그 소장은 특히나 영양분을 흡수하는 곳인데 장이 소장이 안 좋은 경우에는 영양분 흡수도 잘 안 될 뿐더러 영양분 흡수가 되기도 전에 소장에 많이 번식해 있는 세균들이 내가 먹은 영양소를 먼저 섭취를 해버려서 어, 흡수될 영양소도 줄어들고 또 잘 흡수도 안 되고 이러다 보니까 어, 살이 찔 수가 없고요. 일단 영양분이 잘 흡수가 돼서 세포에 가야 이게 그 미토콘드리아라는 거를 어, 속으로 들어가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데 어, 그렇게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어, 살도 안 찔 뿐더러 기운도 없고 에너지도 잘 안 만들어지는 그런 상태가 되는데 어, 일단 장이 잘 치료가 되면 그런 세균이 섭취하던 그런 영양소도 특별히 이제 그 세균에게 가지 않고 세균이 없어졌으니까 어, 내 몸 안으로 흡수가 되고, 그 흡수된 영양소가 이제 그런 에너지를 잘 만들어내기 때문에 어, 살도 찌지만 기운도 되게 좋아지고 에너지 상태가 좋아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장이 안 좋아서 어, 살도 잘 안 찌고 기운도 없고 컨디션도 엉망이고 이런 분들은 어, 제일 먼저 치료해야 될 게 뭐 비타민이나 뭐 여러 좋은 뭐 영양, 영양제를 드실 게 아니라 먼저 장을 치료해야 된다는 겁니다. 어, 장을 치료하지 않고 그런 걸 먹어봤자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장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가장 일차적으로 해야 할 일이 무엇보다도 어, 장을 치료하는 일이고, 어, 이제 장이 안 좋은 분들이 대체적으로 어, 장이 좋아지라고 먹는 게 유산균제인데 유산균만으로는 장 치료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런 어, 소장에 번식해 있는 세균을 없애는 그런 치료를 먼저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좋아진 다음에 유산균제를 드시는 게 드시거나 하시는 게 좋고요. 어, 먼저 일 차적으로 이런 치료를 해주시는 게 어, 건강에 굉장히 유익하고 어, 또 그 장이 안 좋아서 살이 이렇게 좀 많이 마르셨던 분들은 어, 살도 오르고 에너지 상태도 좋아지니까 꼭 장 치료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